주님, 오늘 예배의 주인이신 주님께 온전히 시간을 의탁합니다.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셔서 날마다 우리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만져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지난 일주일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와 있는데 예배드리기에 여러 가지 부적합하고 또 부족한 우리의 마음이 있다면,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기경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기경하여 주시고 온전히 예배드리기에 합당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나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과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다 같이 소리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나왔습니다. 예배 시간에 예배 장소로 우리가 주 앞에 나왔지만 지난 우리의 삶을 돌아보건대 여전히 부족하고 또 여전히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혈기가 남아있고 또 그렇게 우리의 우군이 남아있고 또 그렇게 우리의 아, 마음속에 분노가 남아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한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주 앞에 예배자로 설 수 있겠으며 어떻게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안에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까? 성령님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에 온전히 말씀이 뿌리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으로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장소 주 앞에 드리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예배드리게 참으로 합당한 마음으로 주께서 만져주시고 인도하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함은 감추어 주시고 온전히 주님께서 일하시는 귀한 시간만이 우리 안에 인도되어지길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에 잘 쌓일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의 심령, 하나님의 성령 모두가 하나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조금만 주의 은혜 밖에 나가면 우리의 모습이 나타나서 참 부끄럽기 짝이 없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그런 우리의 부족함, 연약함 다 씻어주시옵시고 주 앞에 지금 예배자로 나왔사오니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감동, 감화, 감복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이 감히 따라할 수 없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놀라운 열매들이 우리의 삶에 풍성하게 맺히는 축복을 우리가 함께 간증하며 나누는 대광의 복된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배 처음 시간으로 주 앞에 이 시간을 드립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님께서 온전히 주장하실 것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경배 찬송 하며 나가겠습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교독문 오십삼 번 시편 백이십일 편 함께 교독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가 사백육 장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지네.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다 함께 기도하실 때 김종곤 장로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꺼져가는 촛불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 내 모든 삶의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다 내려놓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 넘치게 채워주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믿음으로 감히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주님, 내 영혼이 천국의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죄를 고백하여 주님의 은혜로 세워지게 하시고 내 영혼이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영혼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 시간 이 예배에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모습을 보지 마옵시고 죄악 가운데 방황하며 절망하며 살다가 주의 전에 나와 싸우니 주님 주시는 은혜로 내 영혼이 치료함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으로 인하여 아파하고 많은 사람들로 인하여 괴로워하던 모든 시험을 내려놓고 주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삼 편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삼 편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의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여기 십자가 군병되어 예수의 이름을 놓칠 때
저기 수많은 원수들은 예수의 이름에 몸을 떠네. 죄악 많은 이 세상 원수의 어떤 공격에도 무너지지 않는 주의 이름 높이하라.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십자가 모두 벗은 후에 저 면류관 쓰리. 여기 십자가 군병되어 예수의 이름을 좇을 때 저기 수많은 원수들은 예수의 이름에 몸을 떠네. 승리의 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 모두 모여 내 발을 불러 영광 주의 이름 높이하라.
아멘.
그 이름 빌 데가 어디 있나. 셀 수도 없고 셀 수도 없는 귀하신 이름 놀라우신 이름 참되신 이름 우리 주 예수. 주 예수 이름 내가 생각할 때 내 마음속에 기쁨 넘치네. 우리의 소망 구원 되시는 주, 그 이름 빌 데 어디 있나.
비탄에 빠진
비탄에 빠진 가련한 영혼이 슬픔의 안개 걷어치우고 즐거이 새 생명 새 힘을 얻어 쓰라린 상처 아물었도다.
아멘.
주 예수 이름 내가 생각할 때 내 마음속에 기쁨 넘치네. 우리의 소망 구원 되시는 주, 그 이름 빌 데 어디 있나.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놓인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여전히 우리 앞에도 놓여 있음을 믿습니다.
그 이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절망을 끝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일어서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찬양하는 인생으로 주님 바꾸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또 주어진 삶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제목 제목마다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부르짖는 심령에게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응답하시는 그 놀라운 은총이, 그 축복이, 그 기쁨이 그들의 삶에 가득 찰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전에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 더욱더 견고하게 하시고 또 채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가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방식으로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주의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벌교 대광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모든 손길들 위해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따스한 햇살처럼 자연스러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자연스러운 축복이 그들의 삶을 온전히 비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케 하심이 더욱더 우리 주님 바라보며 절망에 휩싸여 있지 아니하고 부르짖음으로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경험하며 그 주님 손 붙잡고 믿음의 노래를 부르기 원하는 사랑하는 대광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또 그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또 오고 오는 모든 세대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도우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